이번 시간에는 사 챕터 키보드 방향키로 X, Y 좌표 이동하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교재는 삼십팔 쪽이고요. 어, 배경과 sprite를 둔 다음에 이제 실습하는 예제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실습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어, 부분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좌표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좌표라고 하는 것은, 어, 수학 시간에도 나오긴 하고요. 어, 우리 그 지도 같은 데도 보면은 이제 좌표에 대한 부분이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구글 어스라고 하는 부분을 보시면은요. 제가 구글 어스에서 동탄 호수공원을 검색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동탄 호수공원에 대해서 이렇게 위성에서, 위성에서 보이는, 어, 화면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은 이 동탄 호수공원에 대한 위치를 어떻게 저렇게 정확하게 표시할 수 있나가 궁금하실 겁니다. 그것은 동탄 호수공원이라고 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 좌표값이 어딘가에 저장되었기 때문인데요. 현재 우리 좌표를 보면은 이런 식으로 북위 또는 남위, 그래서 경도 또는 위도라고 하는 것으로 값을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리적인 위치를 표시하고자 할 때 사용하는 개념을, 어, 좌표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어, 지도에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위키백과에 들어왔고요. 예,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부분을 검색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대한민국의 국기와 국장과 애국가도 보이고 지금 현재 대한민국이 어디 있는지 위치를 보여주고 있는 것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격자 무늬로 되어 있는 부분을 보실 수 있는데요. 예, 이렇게 세로로 되어 있는 부분을 경도라고 하고요. 경도, 가로로 되어 있는 부분을 위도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지도의, 지도상에서 어떤 나라의 위치 또는 특정 위치를 표시하고 때는, 하고자 할 때는 경도와 위도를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 경도 위치와 이 위도 위치에 존재하게 되면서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곳은 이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는 것을 정확하게 가리킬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이 생활 속에서도 어떤 특정 위치를 가리킬 때 좌표가 필요하듯이 스크래치에서도 이 고양이 sprite가 어디에 있어야 되는지 위치를 정확하게 가리켜야 되는데 그 부분을 우리는 X좌표, Y좌표를 사용해서, 어, 표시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지구본에서는 경도와 위도라고 했는데, 어, 스크래치에서는 X좌표, Y좌표라고 했죠? 자, 그러면 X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Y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로로 된 선이 있습니다. 이 선은 양쪽으로 끝없이 펼쳐지는 선이 되겠고요. 세로로 된 선도 있습니다. 이 선도 위아래로 계속 이게 펼쳐지는, 이어져가는 그런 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로로 된 선을 우리는 X축이라고 하고 세로로 된 선을 Y축이라고 하는데요. 세로선과 가로선이 만나는 그 중심 부분을 우리는 X좌표가 영이고 Y좌표가 영이다 라고 지칭을 합니다. 그래서 X좌표 같은 경우에는 좌우를 X좌표라고 하고요. Y좌표는 상하를 Y좌표라고 합니다. 이렇게 했을 때 X좌표 값이 현재 중심이 영을 기준으로 했을 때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은 숫자가 점점 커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는 현재 X가 영이지만 여기는 X가 한 백 정도 될 거고 이백, 삼백 이런 식으로 계속 뻘 펼쳐지는 거고요. 좌측으로 갈수록 숫자는 작아집니다. 그래서 영보다 작은 숫자로 작아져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숫자 앞에 빼기 기호, 다른 말로 마이너스 기호를 붙여서 숫자가 줄어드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Y축입니다. 위아래가 펼쳐지는 부분이고요. 자, 위쪽으로 갈수록 숫자는 커지게 되고 아래쪽으로 갈수록 숫자는 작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 이 Y좌표가 영인 상태고요. 위로 올라갈수록 Y좌표의 수치는 커지게 되는 것이고 이 Y좌표가 영인데 아래쪽으로 내려오면서 마이너스가 붙으면서 숫자는 작아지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좌우와 상하의 위치를 가리키는 것을 X축, Y축, 좌우가 X축, 상하가 Y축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그 무대라고 하는 한정된 공간에서 그 게임을 짜야 되기 때문에요. X축 수치와 Y축 수치가 무한정 커지지는 않고요. 자, 이렇게 빨간색 박스 안에서 어, 오른쪽에 가장 끝이 X좌표가 이백사십, 왼쪽의 끝을 마이너스 이백사십이라고 범위를 정해 놓았습니다. 이 숫자는 가급적이면 외워두면 좋습니다. 자, 이백사십이 좌우의 끝이라고 하는 겁니다. 마찬가지 Y좌표도 어, 범위가 존재하는데요. 위쪽을 백팔십이라고 하고요. 아래쪽 끝부분을 마이너스 백팔십이라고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X좌표, Y좌표가 스크래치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를 간단히 보셨는데 다음 슬라이드를 보시면요. 현재 이 슬라이드가 어, 그 X좌표, Y좌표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 만약에 내가 고양이를 옆으로 조금씩 조금씩 이동을 하고 싶습니다. 스프라이트를. 그렇게 되면은 X좌표 값이 조금씩 커지게 되는 부분인 거죠. 그리고 얘를 왼쪽으로 왼쪽으로 이동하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이 부분은 데이터가 점점 작아지게 되는 부분이죠. 어, X좌표와 X좌표에서 옆으로 옆으로 이렇게만 이동하고 싶다 그러면은 전혀 Y좌표는 변동이 생기지 않기 때문에 Y좌표는 수치가 변하지 않는 것이고요. X좌표만 숫자가 커졌다 작아졌다 하는 것을 볼 수 있죠. 자, 그런데 고양이를 위로 올리고 싶습니다. 고양이를 아래로 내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는 위로 올라가는 것을 할 때는 X좌표가 전혀 움직이지 않고 Y, X좌표는 움직이지 않고 Y좌표의 수치가 커지기도 하고 Y좌표의 수치가 작아지기도 하는 걸 보실 수 있죠. 자, 여기에서 만약에 내가 고양이가 여기쯤 왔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에 있던 고양이를 여기쯤 보내고 싶습니다. 자, 그랬을 경우에는 현재 Y좌표만, Y좌표상으로는 이쪽 정, 이 정도 선에 와 있고요. X좌표 선상에서는 이 정도, 그러니까 이걸 좀 길게 그려보면은 이 정도 선상에 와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까지 이동하기 위해서는 X좌표가 이만큼 옮겨져야 되는 것이고 여기에서 스탑 돼버리면은 고양이는 여기 와 있는 거죠. 그런데 고양이는 위로 가야 되니까 Y좌표도 이만큼 이동이 돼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옆으로 가고 싶습니다. X좌표, 위로 가고 싶습니다. Y좌표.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